하나님 말씀은 사무엘상 1장 9절로 28절 말씀입니다. 한나의 기도에 대한 내용을 나눌 텐데, 한나, 나는 마음이 슬픈 여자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저는 가끔 반려동물로 키워지고 있는 개나 고양이를 보면 참으로 복을 받은 짐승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쩌면 사람보다 더 좋은 환경에서 모든 의료 혜택을 누리고 정제된 음식을 먹으며 주인의 모든 사랑을 받고 주인과 같은 집에서 사람처럼 살고 있으니 말입니다. 그런데 그런 복을 반려동물들이 받아 누린다고 해도 그 복은 그저 주인이 육신적으로 제공해주는 의식주 정도와 특별히 그에 더해서 관심과 사랑을 받는 것 그 이상 다른 복은 없습니다. 오히려 그 동물의 수명은 사람처럼 오래 살 수도 없기에 반려동물을 키우는 사람의 공통점은 자신이 그렇게 많은 복을 주어도 언제나 그 반려동물을 먼저 떠나보내는 아픔을 수차례 겪게 합니다. 결국 그 반려동물들이 누렸던 그 복은 그 짐승의 실존이 사람처럼 바뀐 것이 아니었고 그저 다른 짐승들과는 구별되게 주인으로부터 보호와 사랑을 받았을 뿐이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사람에게 주신 복은 모든 피조물과 다르게 하나님으로부터 특별한 관심과 사랑을 받는 그런 반려동물과 같은 존재가 되게 하신 것이 아니십니다. 하나님과 영원히 함께할 수 있는 하나님의 생명을 함께하는 존재로 바뀌게 하신 것입니다. 태초에 하나님께서 천지를 창조하시고 그 중에 사람을 창조하실 때에는 모든 피조물과는 근본적으로 다른 창조의 비밀을 사람에게 담아 지으셨습니다. 하나님이 자기 형상 곧 하나님의 형상대로 남자와 여자를 창조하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당신의 형상대로 창조하시기 위해서 흙으로 사람을 지으신 후에 생기를 그 코에 불어넣으사 사람이 생령이 되게 하셨습니다. Became, 이 단어는 이전과 다르게 변화되었음을 의미하는 단어입니다. 흙으로 사람을 지으실 때에는 그저 흙으로 짐승을 만든 것과 다름이 없이 동일한 존재였는데 그 코에 하나님의 생명을 불어넣으사 모든 피조물에게 주셨던 생명과는 그 본질이 다른 생명을 가진 존재가 되게 하셨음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짐승이 지금 살아있는 생명의 본질과 하나님이 생명이 우리 안에 거하셔서 본질이 다르게 했던 그 생명의 개념은 그래서 근본적으로 다른 것입니다. 이처럼 살아있는 영이 되었다는 것은 사람의 생명이 하나님의 생명으로 인하여 살아있는 존재가 되었다는 것이고, 이것은 만약에 그 하나님의 생명이 떠나시면 비록 살아있는 듯하나 그 생명은 하나님의 생명이 없어 하나님과 함께할 수 없는 것이고 다른 피조물과 같이 그저 육신적 생명만을 가진 존재가 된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때문에 성경은 하나님으로부터 분리된 사람의 실존을 허물과 죄로 인하여 죽은 자로 명확하게 규정하고 있는 것입니다. 나는 살아있는 것처럼 말하는데 하나님을 떠난 자를 왜 죽은 자라고 합니까? 그 생명의 본질이 근본적으로 다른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죽은 자는 하나님의 생명의 기쁨에 동참할 수 없습니다. 하나님이 주신 생명의 복은 영원토록 하나님과 더불어 기뻐하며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존재가 되게 하여 주신 것입니다. 여호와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며 하나님께 예배할 수 있는 유일한 존재가 되게 하신 것입니다. 그러나 사람은 이러한 하나님의 복을 거부하였고 그러한 불순종의 죄는 하나님의 이름을 영원히 잊은 자가 되게 함으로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지 못하고 하나님을 대적하는 존재가 되었던 것입니다. 이처럼 하나님께 범죄함으로 하나님의 생명의 복을 잃은 인간을 하나님께서 다시 은혜로 복을 회복시켜 주실 때 그 은혜로 다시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게 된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공통적으로 나타나는 모습을 성경은 저들이 단을 쌓고 여호와의 이름을 부르기 시작했다라고 증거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과 다시 함께할 수 있는 백성이 되었다는 것이고 하나님께 예배할 수 있는 백성이 되었다라고 기록하고 있는 것입니다. 아벨 이후의 셋을 통한 하나님의 백성의 계보의 시작도 그때 비로소 여호와의 이름을 불렀다라고 기록하며 그 이후에 노아, 아브라함 등 언제나 하나님의 은혜로 택함을 받은 백성의 공통점이 바로 여호와의 이름을 부르는 자임을 그 유일한 특징으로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신약에서 예수님께서는 팔복을 통하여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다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영에 갈급한 자라는 것은 그 마음에 하나님의 생명을 갈급해하는 자를 말합니다. 다시 말해서 하나님의 부재로 생긴 그 영혼의 빈자리에 하나님으로 채워지기를 갈급해하는 자는 복이 있다는 것입니다. 팔복을 통하여 애통하고 의에 주리고 또 온유하고 마음이 청결하고 등 다양한 언어로 표현을 하시지만 예수님께서 강조하시며 동일하게 말씀하시고자 하시는 것은 그 마음에 하나님을 갈급해하는 자는 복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런 갈급함을 가지고 있는 자는 이미 하나님의 복을 받았다는 것입니다. 그 이유는 죽은 자는 갈급함 자체가 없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갈급하다라는 것은 살아있기 때문에 느리는 감정입니다. 애통하고 아프다, 힘들다. 사람에게 고통이 있는 것은요, 사람이 살아있기 때문에 아픔을 느끼는 것입니다. 아픔을 느낀다라는 것은 생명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심령의 갈급함, 지금 오늘 한나가 나는 마음이 슬픈 여자라고 말하고 애통하다, 통안하다, 운다라는 것은요, 바로 그런 살아있기 때문에 느끼는 감정입니다. 세상 사람들은 이러한 애통함과 갈급함이 없습니다. 그냥 육신적으로 배고프고 육신적으로 두렵고 육신적으로 없어서 그것 때문에 애통할 수 있지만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영에 갈급하다, 의에 주린다, 애통하다라는 그런 개념은 죽은 자에게는 없는 개념입니다.
오늘의 본문에 담고 있는 한나의 서원 기도는 우리가 그동안 하나님께 응답받은 특별한 기도의 비밀로 그 모습과 내용을 모델로 삼고 있는 바로 그 본문입니다. 우리는 이 기도를 너무 잘 알고 있기 때문에 자칫 잘못하면 그냥 그저 그렇게 알고 쉽게 넘어갈 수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오늘의 한나의 기도를 다시 한번 자세하게 볼 필요가 있습니다. 사무엘상 1장 11절에 보면 서원하여 이르되 만군의 여호와여, 만일 주의 여종의 고통을 돌보시고 나를 기억하사 주의 여종을 잊지 아니하시고 주의 여종에게 아들을 주시면 내가 그의 평생에 그를 여호와께 드리고 삭도를 그의 머리에 대지 아니하겠나이다. 그런데 그토록 원하던 아들을 바칠 만큼 자신의 모든 것을 전부 드리겠다는 그녀의 서원 기도는 그 핵심이 단지 소중한 아들을 하나님께 바치겠다는 아낌없는 헌신의 기도 내용에 그 초점이 맞추어져 있지 않습니다. 우선 기도하고 있는 그녀의 겉모습을 살펴보면 브닌나에게 받은 상처로 인하여 마음이 괴로워서 통곡을 하고 있는 모습이었고, 멀리서 한나의 기도하는 모습을 바라보고 있던 엘리 제사장의 눈에도 마치 술에 취하여 중얼거리는 것처럼 보일 정도로 그리 은혜스럽게 보이지는 않았으며, 본인 스스로 자신의 기도하는 모습을 엘리 제사장에게 설명할 때에도 자신을 마음이 슬픈 여자라 말하며 자신은 지금 하나님 앞에서 그저 자신의 고통스러운 심정을 감정적으로 통하고 있을 뿐이라고 말하고 있는 그런 기도였습니다. 겉으로 볼 때는 그렇게 뭔가 거룩해 보이지 않았다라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그녀의 기도의 내용은 대체 무엇이 다른 것이었을까요? 우선 그녀가 하나님께 서원한 기도의 핵심 내용을 살펴보면 아들을 주시면 그 아들을 하나님께 바친다는 것이었습니다. 그런데 조금 이상한 것은 그동안 아들이 없어 스스로 슬픈 여자라 할 정도로 그토록 아들을 간절히 원하고 있던 그녀가 무엇 때문에 아들을 주시면 스스로 그 아들을 포기하겠다고 한 것이었을까요? 한나의 통곡할 정도의 슬픔과 고통은 자신이 하나님으로부터 버림받았다고 느껴지는 그 상실감으로부터 시작되었기 때문이었습니다. 당시 이스라엘 여인에게 자식이 없다는 것은 하나님께 버림받은 자라는 사회적 인식이 있었고, 하나님께 저주를 받았다는 것은 하나님의 진노를 살 만한 죄를 지은 자라는 율법적 인식을 가지고 있었기에 오히려 육신적 복을 받지 못한 자들을 향한 주위의 시선은 불쌍히 여기고 긍휼한 마음을 갖기보다는 더욱 한나와 같은 사람을 정죄하며 오히려 멀리하려는 경향이 더 컸던 것입니다. 그렇기에 한나의 서원의 기도는 그녀가 자신의 슬픔과 고통을 하나님께 토로할 때 그 고통의 문제가 단지 남들은 다 있는 자식이 자기에게는 없기 때문에 그런 아들을 자신에게도 달라고 하는 기도가 아니었다는 것을 강하게 어필하려는 그 의미에서 하나님, 나 아들을 주시면 그 아들 자체는 하나님께 드리겠습니다. 그렇게 말한 것입니다. 아들을 달라는 것이 아니라 나도 자녀를 낳을 수 있는 여자라는 것을 증거해달라는 것입니다.
이해되십니까? 자식 자체를 소유하고자 하는 욕구가 아니라 자식을 낳을 수 있는 자가 당시에 사람으로 취급을 받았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하나님, 나는 지금 아들을 주신다면 그 아들은 하나님께 드려도 상관없습니다. 그러나 나는 하나님께 버림받지 않았다라는 사실들을 내게 확인시켜 주시옵소서. 그러한 간절한 기도를 한 것입니다. 한나는 하나님을 누구보다도 사랑하는 자였습니다. 이것은 나중에 그녀가 하나님께 감사의 기도를 하는 그 2장의 내용을 보면 잘 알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녀에게 드러나 보이는 삶의 현실적 모습은 그와 정반대로 하나님께 버림받은 자의 모습이 되어 사람들에게 정죄를 받고 조롱을 당하고 있었기에 자신도 하나님의 사랑에서 떠나 있지 않음을 분명히 알게 해달라는 기도를 드린 것이었습니다. 이러한 기도는 다윗이 사울왕에게 쫓겨 도망갈 때도 사람들이 어찌하여 내 하나님이 어디 있느냐고 조롱합니다 하며 억울해할 때 하나님 앞에 간절히 기도했던 그 시편의 다윗의 기도를 보면 똑같은 그 통한의 심령을 말하고 있습니다. 나는 하나님을 사랑하는 건 맞는데, 나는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도 있고 은혜도 맞는데 사람들이 나를 보면 너 어찌하여 하나님이 너를 그렇게 버리셨냐라고 외치고 있습니다. 하나님, 내게 하나님이 계신 걸 보여주세요. 이 기도는 또한 욥이 했던 기도도 마찬가지였습니다. 너 하나님이 살아계시면 너에게 그렇게 고통을 당하고 병이 있고 그렇게 모든 자녀를 다 죽게 하고 모든 재산을 다 빼앗길 수 있어? 너 하나님께 회개해야 돼. 너 하나님 앞에 무슨 죄를 지었어? 숨겨져 있는 그 죄 낱낱이 고해라고 말하고 있는 것이에요. 너무너무 고통스럽습니다. 너무너무 억울합니다. 하나님 나 아닌데 왜 그렇습니까? 지금 한나의 통한의 기도가 바로 그러한 기도인 것입니다. 이것은 단지 자신에게도 아들을 달라는 것을 말하는 것이 분명 아니었고 아들을 낳게 해주셔서 자신도 하나님으로부터 버림받지 않았음을 증명해달라는 기도였습니다. 한나의 기도는 예수님께서 말씀하셨던 오직 하나님 한 분만을 간절히 원하고 있던 심령이 가난한 자의 기도였고 의에 주리고 애통하는 자의 기도였으며 그 마음에 다른 사람을 원망하며 적대시하는 기도가 아닌 마음이 정결하고 온유한 자의 기도였던 것입니다. 이러한 한나의 애통함의 기도는 가정의 공적인 제사가 모두 마친 후에 홀로 하나님 앞에 나아갔을 때 시작되었습니다. 오늘 9절의 본문을 보면 그들이 실로에서 먹고 마신 후에 라는 말이 있습니다. 이것은 뭐냐면 화목제물을 받으면 그 화목제물을 가지고 함께 기쁨과 감사로 가족이 먹는 것을 말합니다. 그리고 화목제는 모든 제사를 속죄제, 번제, 이 모든 제사를 다 드리고 마지막으로 드리는 마무리 제사입니다. 그래서 그 제사의 제물을 다시 받아서 온 가족이 함께 먹습니다. 그래서 그들이 실로에서 먹고 마셨다라는 그 말은 가정의 공적인 제사가 모두 마친 후에 홀로 하나님 앞에 나아갔을 때 시작되었다라는 것을 말합니다.
한나는 가족들과 함께 율법에 나와 있는 대로 하나님의 복을 얻을 수 있도록 약속된 모든 공적인 종교적 제사의 절차를 다 마쳤고 이미 제사장의 축복도 다 받았으며 그 하나님의 축복에 대한 기쁨과 감소를 가족과 함께 화목제물을 먹고 마심으로 다 누린 상태였지만 그 하나님의 축복에 대한 여전히 해결될 수 없었던 하나님 한 분만으로 채워져야 하는 그 심령의 갈급함은 오직 하나님과 한나 자신과의 일대일 만남을 통해서만이 풀 수 있었기 때문이었습니다. 그래서 모든 공적 제사와 예배를 다 마치고 그 개인적으로 하나님 앞에 홀로 나아간 것이었습니다. 이러한 한나의 기도하는 모습을 제사장의 공적 업무를 다 마치고 쉬면서 앉아있던 엘리 제사장이 우연히 보고 그녀가 술에 취한 줄 오해를 하여 단지 한나를 향하여 포도주를 자제하라는 엉뚱한 권면밖에 할 수 없었지만 한나는 자신이 하나님의 은혜가 필요한 슬픈 여자라는 심정만을 그 제사장에게 말해주었을 뿐 자세한 서원의 기도의 내용은 제사장에게는 말해주지 않았었습니다. 엘리 제사장은 그러한 한나의 심정을 이해하고 한나에게 축복을 해주었습니다. 사무엘상 1장 1절로 16절로 17절을 보면 당신의 여종을 악한 여자로 여기지 마옵소서. 내가 지금까지 말한 것은 나의 원통함과 격분됨이 많기 때문이니이다 하는지라. 엘리가 대답하여 이르되 평안히 가라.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내가 기도하여 구한 것을 허락하시기를 원하노라. 내가 기도하여 구한 것. 그런데 이 내용을 엘리 제사장은 잘 알지 못합니다. 그런데 한나는 분명히 알 수 있었어요. 너가 지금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고 있구나 라는 것. 하나님 앞에 서려고 몸부림치고 있었다라는 것을 오해함 없이 알 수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무슨 내용을 기도하고 있다라는 것을 말하는 것이 아니에요. 내 심정을 지금 나는 하나님 앞에서 통한하고 있다라는 그 하나님의 얼굴을 구하고 있는 모습을 보았다라는 것입니다. 엘리 제사장의 축복의 기도는 한나가 하나님께 구한 것을 허락하시기를 바라는 기도였던 것입니다. 그리고 한나의 기도의 내용은 한나가 하나님의 은혜로 아들 사무엘을 낳은 후에 그가 감사하며 찬양의 기도를 드리는 내용 속에서 이렇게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것이 2장에 나와 있는 한나의 기도인데 미리 좀 보자면 2장 1절로 3절에 보면 한나가 감사하며 기도하여 이르되 내 마음이 여호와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며 내 뿔이 여호와로 말미암아 높아졌으며. 뿔이라는 건 뭐예요? 내 자존감이, 나의 그 영광이 여호와로 말미암아 높아졌으며 내 입이 내 원수들을 향하여 크게 열렸으니 이는 내가 주의 구원으로 말미암아 기뻐함이니이다. 여호와와 같이 거룩하신 이가 없으시니 이는 주밖에 다른 이가 없고 우리 하나님 같은 반석도 없으심이니이다. 심히 교만한 말을 다시 하지 말 것이며 오만한 말을 너희의 입에서 내지 말지어다. 여호와는 지식의 하나님이시라 행동을 달아보시느니라. 만약에 이 말을 욥이 했다면 어떨까요? 만약에 이 말을 다윗이 했다면 어떨까요? 똑같아요.
한나는 자신이 아들을 낳게 된 것을 주의 구원으로 표현하며 고백을 하고 있었습니다. 이처럼 한나의 감사의 기도의 내용에는 자신도 아들이 있게 되었음을 자랑하는 내용은 없습니다. 한나는 드디어 자신도 아들을 얻게 된 것에 대한 만족감을 표현하고 있는 것이 아니라 이렇게 하나님이 자신의 하나님이셨음을 그렇게 증거하여 주셨다라는 것을 감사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동안 브닌나를 통하여 그리고 주위의 사람들을 통하여 수도 없이 내 하나님이 어디 있냐는 말을 들었던, 그리고 그렇게 조롱의 눈빛으로 자기가 비춰졌던 자신에게 한나가 하나님의 거룩하심과 반석과 같이 변함없으신 사랑을 드디어 큰 소리로 말하고 보여줄 수 있게 되었음을 이렇게 자랑하고 있는 것이었습니다. 누가 하나님의 복의 근원이 되어 가정과 가문을 살리며 민족과 세계를 살릴 수 있을까요? 저희는 이번 그 사순절 기간들을 통하여 기도가 회복되기를 하나님께 소원을 두고 기도하고 있습니다. 그것은 단지 우리의 그냥 기도의 습관과 기도의 열심을 회복하자라는 것이 아닙니다. 사람들은 누구나 갈급한 것을 가지고 있는데 그냥 그 갈급함을 가지고 기도를 시작하자는 것도 아닙니다. 복이 무엇인 줄 알아야 됩니다. 그리고 그 복을 구할 수 있는 자가 하나님께서 복의 근원이 되게 하시고 그 복을 가정과 가문과 또 우리의 속한 모든 곳에 공동체 안에 그렇게 복을 흘려보내는 근원의 축복을 누리게 하여 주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한나의 기도를 통해서 한나가 그렇게 열심으로 기도하거나 한나가 그렇게 헌신적으로 기도했던 내용이 아니라 한나가 하나님의 그 복을 받을 수 있었던 온전한 복이 무엇인 줄 알았다라는 것이고 그 복을 복으로 간절하게 구할 수 있었다라는 그것을 우리가 먼저 붙들어야 되는 것입니다. 사람은 누구나 자신에게 갈급한 것이 있으면 본능적으로 기도를 하게 됩니다. 그러나 우리의 기도는 세상이 갈급해하는 그런 육신적인 것에 대한 욕구가 우리의 기도의 이유가 아닌 것입니다. 우리의 기도는 하나님 한 분만으로 만족하기를 소원하는 심령의 애통함과 갈급함이 회복되어야 합니다. 우리의 삶 속에서 하나님의 임재를 세밀하게 느끼며 그 안에서 누리는 평안함과 풍성함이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이번 사순절 기간을 통하여 그동안의 우리의 기도가 어떠한 갈급함을 가진 기도였는지 점검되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공적 예배와 신앙생활은 아무런 문제가 없어 보였어도 하나님과 나와의 개인적인 관계가 온전히 회복되는 축복을 간구해야 되겠습니다. 저와 여러분이 예배를 빠졌습니까? 교회를 주일날 안 간 적이 있습니까? 다른 거 안 한 적이 없잖아요. 한나는 그러한 내용들이 하나도 빠진 것이 없습니다. 그런데 그는 갈급했어요. 그런데 그 예배를 통해서 평안함도 없었어요. 모든 공적 예배에는 그는 잘못된 것이 없었습니다.
그러나 그러한 모든 것을 내려놓고 개인적으로 하나님 앞에서 입술을 내서 말한 것도 아니에요. 그 심령이 다른 사람 볼 때는 술 취한 것처럼 그렇게 보였을지라도 그의 심령이 하나님과 통하기 시작했습니다. 하나님 한 분만으로 만족할 은혜를 구했을 때 그것이 한나의 진짜 기도가 되었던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으로 인하여 울 수 있는 자는 세상을 향하여서는 가장 평안하고 부유한 자가 되게 하여 주실 것입니다. 우리는 그러한 슬픔을 회복되기를 원하는 것입니다. 이르되 당신의 여종이 당신께 은혜 있기를 원하나이다. 왜? 이것은 엘리 제사장이 지금 한나를 이해한 것이고 그렇게 한나를 축복해 주었기 때문에 한나는 그러한 엘리 제사장의 축복을 믿음으로 받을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어떻게 바뀌었습니까? 가서 먹고 얼굴에 다시는 근심의 빛이 없더라. 그는 모든 공적인 절기의 제사를 드리고 나서 그가 바뀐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 앞에서 그의 심령이 통함을 회복되었을 때 그는 모든 것이 바뀌게 되었습니다. 이때는 그가 아들을 낳기 전입니다. 아들을 낳고 바뀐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 앞에 그 심령의 기도가 온전히 회복되어졌을 때 하나님이 갈급하게 하셨던 그 은혜의 비밀을 이미 누린 것입니다. 우리는 올바른 기도를 하면 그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이 응답 주시는 것처럼 보이지만 응답은 어디서부터 진짜 시작된 것이냐면 응답을 받고 나서가 아니라 하나님께 참된 기도의 내용이 회복되는 자체가 하나님의 응답은 시작된 것입니다. 그래서 한나의 기도는 이미 그 근심빛이 없었던 애통함, 슬픔이 회복되었을 때 시작된 것입니다. 그리고 나머지는 시간표로 되어진 일들입니다. 우리에게 이 기도가 회복되기를 원합니다. 사람들 앞에서는 기쁨이 회복되어지고 평안하고 부유하지만 우리의 갈급함은 사람 앞에 아쉬운 갈급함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이 주시고자 하셨던 그 복을 갈급해하는 하나님 한 분만으로 만족하는 기도. 그래서 세상에서는 웃을 수 있고 여유롭지만 하나님 앞에서는 지극히 가난함으로 울 수 있는 그러한 영적인 비밀이 회복됨을 통해서 세상을 살릴 수 있는 복의 근원의 축복을 누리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는 하나님 한 분만으로 갈급하기를 소원합니다. 하나님 한 분만으로 만족하기를 소원합니다. 하나님 한 분만으로 주리고 또 하나님 한 분만으로 애통해하며 세상이 줄 수 없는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거하시는 참된 복의 근원의 축복을 누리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비로소 우리가 하나님 앞에 참된 예배하는 자가 되게 하시고 오직 여호와의 이름을 당당히 외치며 그 하나님과 더불어 동행하는 삶의 비밀을 회복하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육신의 연약함 때문에, 우리 육신의 부족함 때문에 매일매일 우리는 갈급한 것이 참 많았습니다. 경제적으로, 신분적으로 모든 삶의 여건 속에 매일 갈급한 것을 쫓던 우리의 삶이었습니다. 그러나 진짜 갈급해야 되는 것, 사람이 떡으로만 사는 것이 아니라 오직 여호와 입에서 나오는 말씀으로 사는 그 비밀들을 하나님 이번 사순절 기간을 통해서 회복하는 은혜가 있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